안녕하세요, 라임캔디입니다. 우리가 뜨개를 하다 보면 자가 꼭 필요한데요. 이상하게 이놈의 자들은 특히 이런 줄자는 사은품으로 많이 받는데도 불구하고 없어지는 경우가 생기죠. 그리고 집이 아닌 다른 장소에서 뜨개질을 하는데 자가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자가 없을 때 유용하게 자 대신 쓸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 같이 보실까요? 첫 번째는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집에 있는 태블릿을 가지고 와 봤는데요. 보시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창에다가 자라고 검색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어플들이 많이 나오죠. 저는 여기서 맨 위에 있는 이 어플을 많이 사용해요. 설치해 보겠습니다. 설치해서 열기를 누르면 해상도에 딱 맞춰진 자가 이렇게 생겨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대신 쓸 수 있겠죠? 그 다음은 신용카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신용카드의 크기는 항상 똑같잖아요. 보통 신용카드는 팔 점 오, 오 점 오, 팔 점 오에 오 점 오 센티미터로 일정하니까 자가 없을 경우에는 이 신용카드를 이용하셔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그 다음은 손의 크기를 기억해 놓는 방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한 뼘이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이렇게 너무 많이 펼치는 것도 아니고 너무 힘을 빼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펼쳤을 때 내 한 뼘의 길이를 기억해 놓으면 이제 옷을 뜨거나 다른 가방 같은 거 뜰 때 유용하게 기억이 됩니다. 너무너무 간단한 팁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휴대폰 어플 다운받으시고 이 신용카드와 자기 손에 한 뼘 정도의 크기를 잘 기억하셔서 뜨개할 때 유용하게 쓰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